오늘은 마트에서 장도 좀 보고 그리고 맛집도 가고 그리고 처음으로 민찬이 책을 사러 서점도 갈 예정이다. 2023년은 생각해보면 정말 정신없는 한 해였다. 순조롭지 않았지만 건강하게 출산을 하고 또 순조롭지 않았지만 우린 육아에 적응하고 있고 또 그럭저럭 순조로웠던 주말 투잡 프리다이빙 교육, 또 순조롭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 유튜브 채널까지 개인적으로 많은 일을 경험했고 많은 일에 도전했다. 역시나 와이프의 출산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이벤트였으며 육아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매운맛이었다. 주말에 일하는 투잡도 예상보다 더 피곤했으며 유튜브 영상 편집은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했다. 출산의 이벤트는 조금씩 추억으로 새겨지고 있고 육아 또한 조금씩 적응하고 있다. 주말에 수영장에서의 프리다이빙 교육은 습관처럼 익숙해졌고 유튜브 채널은 지금도 재밌게 배우고 있다. 그 정신없었던 한 해가 이제 마무리되고 2024년 올해 이제 우리는 나이가 둘이 합쳐 94살이 됐다. 괜찮아, 밥 먹으러 가자. 으차라.
너 만두 먹을 거야?
김치만두로 먹어볼까?
아니, 반반 있어, 반반.
아, 반반 먹지 뭐.
저희 칼국수 두 개랑 만두 반반 주세요. 네.
뭐
이거 열무김치 넣어서 비벼 먹는 거야. 어, 맛있겠다, 김치. 맛있겠다.
후추?
아니, 앞접시 하나만. 음, 먹다가 다대기를 넣어서 먹는 거지.
응. 다대기는 어딨어?
그치?
아, 처음에 좀 먹다가.
어, 맛이 또 확 바뀐대.
아, 맛있다.
응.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맛있게 잘 먹었네. 밑에 조심. 둘이 합쳐 나이가 94살. 그러니까 난 2024년 올해 48살이 됐고 와이프는 46살이 됐다.
Let's go!
그리고 우린 지금 현재 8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다. 딱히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고 싶지는 않지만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이면 우리 둘 다 50을 훌쩍 넘기고 있을 텐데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선다. 아직까지는 체력적으로 힘들거나 하지는 않지만 아이는 점점 커지고 우린 점점 나이를 먹으니 아이와 놀아주려면 배 나온 뚱보 아빠로는 힘들 것 같아서 올해에는 그동안 못했던 운동도 하면서 체중 관리와 체력 보강을 해볼 예정이다. 와이프 또한 출산을 하고 들어갈 줄 알았던 배가 안 들어가고 있고 체중이 많이 늘어난 상태라서 2024년 다이어트를 결심한 상태다. 개인적인 건강 때문에 체중 관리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육아를 위한 체력도 길러야 한다. 또 올해 6월은 이곳 오피스텔 전세계약이 만료되는 해이기도 하고 10월에는 분양받은 아파트로 이사도 해야 하는데 이 또한 걱정이 많이 된다. 워낙 그동안 전세계약 종료를 깔끔하게 해본 적이 없기도 하고 전세계약 종료 후 6개월 동안 있을 집도 필요한 상황이라 이래저래 머리가 좀 아프다. 걱정이 되고 머리가 아픈 건 하나하나 풀어나갈 생각이다. 민찬이는 요즘 들어 부쩍 순한 맛에서 중간 맛으로 넘어가는 단계인데 목욕을 할 때도 가만히 있지 않고 내 얼굴을 꼬집거나 할퀴기도 하고 싫으면 싫은 의사 표현이 점점 또렷해지고 있다. 매일매일 보는 아들이지만 정말 매일매일 달라지고 있다. 터미타임 연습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 순간 뒤집기를 하더니 또 어느 순간 엎드렸다가 또 어느 순간 스스로 앉아서 논다. 혼자 앉을 수 있고 원하는 장난감을 잡는 걸 보면 언제 이렇게 컸나 신기하기도 하고 건강하게 자라주고 있어서 고맙다.
8개월째 아기인데도 또래용 양말이 맞지 않고 12개월 이상 아이의 양말이 맞는 민찬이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또래보다 키가 엄청 크다고 얘기를 해줬다. 그게 100명 기준이라면 2등 정도라고 하셨는데 한 190cm까지 크려고 그러나? 암튼 그야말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 8개월 차 아기를 키우는 부부치고는 비교적 나이가 많은 우리지만 우린 잘 지내고 있다. 물론 가끔 많은 나이가 걱정되기는 하지만 걱정은 걱정일 뿐 2024년도 화이팅 해볼 생각이다. 2024년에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모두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원하시는 일들 모두 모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우리 모두 화이팅!